우주로 가는
독서 스텔라 이슬.
독서 스텔라, 팽숙.
냠녀입니다.
오늘 함께 만날 분은 이천이십이 년 노벨 문학상 수상에 빛나는 아니 에르노 작가입니다.
네. 아니 에르노를 소개드리면 프랑스 여성 작가이고요. 동시에 문학 교수입니다. 자전적이면서도 사회학이랑 관련 있는 문학 작품들을 주로 집필해왔다고 하고요. 자신만의 작품 세계가 명확한 작가인데 직접 체험하지 않은 허구는 쓰지 않는다라는 지론이 있는 분입니다.
네, 냠냠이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주의를 바탕으로 소설을 써나가는 분이다.
네.
네, 그렇고 사회학적인 전기를 담아내는 소설을 쓰려고 노력했다고
음.
네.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 노벨 문학상 수상에 빛나는 이 작가분을 만나고 싶었고 총 세 권의 책을 선정해서 함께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음. 네.
음.
어떤 책이죠?
첫 번째로 사건, 그리고 단순한 열정, 마지막으로 한 여자, 이렇게 세 권의 책을 다뤄볼 예정입니다.
네.
네.
천구백팔십사 년을 발표했던 자리라는 책을 시작으로 허구를 배제하고 본인의 자전적인 그리고 과거의 기억을 더듬어서 그때의 감정과 느낌을 충실히 회고하면서 글을 썼던 것이 이제 현재까지 이어져 왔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과연 이분이 왜 노벨 문학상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저희를 따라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아니 에르노 작품이 저희가 오늘 세 권을 할 거지만 다른 작품들도 비슷한 문체를 지니고 있다고 해요. 자전적인 서사와 자전적인 서술 방식을 택했다고 하는데 이분이 문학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게 자전적인 서사로 공감을 이끌어내고 또 이제 독자가 읽었을 때 실감나게 간접 경험을 하듯이 읽힐 수 있는 문체를 썼다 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또 학계에서 이 아니 에르노 작품에 대해서 예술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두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음. 음.
첫 번째가 작가의 시선이 집단에서 개인으로 그리고 구조에서 주체로 이동하듯이 글을 썼다고 해서 예술적인 측면을 인정받기도 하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예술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회적인 문제나 역사적인 고증이나 이런 거에 주목할 수가 있는데 이 아니 에르노는 오히려 이제 개인적인 일상, 개인이 경험했던 사건을 오히려 부각시키면서 일상을 세계로 이끌어내고 새로운 해석을 주었다라는 평가를 받곤 한다고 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개인은 결국 작가 본인, 아니 에르노 자신이고 그 개인을 확장시켜보면 역시 이 현대사회에서 한 여성이 겪을 수 있는
그쵸? 네. 음.
음.
네.
거의 모든 일들을 다 다루고 경험하지 않았나.
음.
음.
나이와 경험이 많으시고 이미 이 작가인 아니 에르노의 이름을 딴 문학상도
네.
음.
음.
프랑스에서는 매년 수여를 하고 있다.
네.
음.
그 정도로 프랑스의 문학계에서는 이미 거장 중의 거장, 음, 으로 인정받고 있는 분이라는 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쵸.
자, 그래서 그런 분을 저희가 이번 노벨문학상 특집으로 총 세 권의 책을 다뤄볼 거고요.
음.
올해 한번 해보고 반응이 영 별로면 올해
<laughs> 뭐야?
<laughs> 내년에.
처음이자 마지막 특집으로 노벨문학상 특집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처음이자 마지막. <laughs> 그쵸.
음.
네.
저희가 뭐 모든 소설을 다 읽고 평을 할 수는 없겠지만 세 권의 소설을 이 짧은 기간 동안 좀 몰아서 읽어봤는데요.
음.
음.
굉장히 사실적입니다.
음.
그리고 적나라하다.
음.
맞아요.
저는 이 한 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날것 그대로의 표현과 느낌들을 잘 담아냈고, 더군다나 이러한 책들을 써냈던 그 시기 혹은 본인의 경험이 천구백육십 년대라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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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글을 써내고 출판됐던 공유됐던 시기는 팔십 년대에서 구십
맞아요.
음.
년대라고 봤을 때 굉장히 도전적이다.
음. 음.
음.
맞아요. 지금 발표를 해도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어요.
그쵸.
근데 시대적인 거를 따지고 들면 육십 년대인데
그렇지.
어.
얼마나 더 충격적인 사건이겠어요.
사건이, 어, 맞아.
그렇지.
근데 개인이 겪는 어떤 충격적인 사건 또는 그 시대를 사는 한 개인으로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현실들이 있지만 그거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내지 않죠. 솔직히 내가 했던 경험이었고 내가 했던 행동들이야 라고 솔직하게 말을 하지 않지만 이거를 본인의 글에 담아냄으로써 평가를 우수하게 받는 이유가 사회학적으로도 한 개인의 여성이 육십 년대 어머니의 이야기도 다루지만 뭐 삼, 사십 년대 이때 이야기를 계속 다루면서 어떻게 시대상에 따라서 개인이 변화하고 있는지까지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니 에르노의 글들이 높게 평가받았다는 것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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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맞아요.
결국 내 이야기고, 내가 경험한 이야기고, 내가 임신 중절을 한 이야기,
음,
음.
음,
그리고 소설로는 다뤄지지 않았지만 삼십삼 세 연하의 남성과 오 년간의 사랑을 나눴던 이야기까지.
음, 연애를. 음.
그쵸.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서 일상적이지 않거나 평범하지 않은 경험들이라고 이야기해본다면
음.
네,
감히 모두가 겪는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어떤 여성도 혹은 모든 여성이 겪을 수도 있는 이야기
음.
그쵸.
라는 면에서 굉장히 이 사건들을 잘 다루고 있다, 혹은 잘 다뤘다고 생각이 들고, 그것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거나 혹은 주저하지 않았다는 것, 그런 표현의 과감성까지도 한번 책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책들이 다 시점이 과거에 있었던 일을 회고하고 미리 이제 일기로 기록해 놓았던 거를 한 번 더 정돈한 글의 방식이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현재, 현재 진행형으로 쓰는 게 아니고 과거에 어땠고 혹은 과거에 우리 어머니가 어땠고 내가 과거에 어떤 걸 겪었고 이런 식으로 시간적인 간극이 있어서 그만큼 비판적인 시각 부여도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이미 지나고 봤더니 이렇더라.
음. 음.
지금 와서 나를 성찰해 보니까 이렇다.
맞아.
이런 의미 부여가 가능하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작가도 썼대 독자도 본인 자신을
그렇지.
어.
돌아볼 수 있는 글들이 많았어요.
맞아. 근데 이제 현재 시점에서 내가 과거를 다시 회고했을 때 좋게 포장하려고 한다거나 그걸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노력할 수 있는데 사실 나는 그땐 그랬어.
음,
나는 그렇게 느꼈고 나는 여기에 열중해 있었어.
음,
이런 식으로 당시 과거의 내 감정들과 내가 부족했다고 느껴졌던 부분마저도 솔직하게 글로 써낸 부분이 놀라운 것 같아요.
그렇죠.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충실했다.
음, 음.
사실 공소시효라는 게 있지만 그런 시기가 지나고 나서 이제 자기고백적인 글이라고 보여지거든.
네, 네,
임신 중절도 그 당시에는 책에도 표현되어 있지만 불법이고 벌금을 내야 하는
불법. 네, 네,
음.
정도에서 프랑스에서도 역시 취급이 됐었고 본인이 한참이 지나고 난 후에야 글로 고백해냄으로써 자기 고백적인 성향이 강한 것 같아서
음, 음.
음,
네, 맞아요.
음, 이것에 대한 평가는 확실히 갈릴 수 있고, 이러한 부분을 이 책의 해설면에서 숭실대 불문학과 교수인 이재룡 교수가 평하는 부분이 있다.
음,
그래서 말을 옮기면 그녀의 전 작품을 성장과 퇴행, 정체성의 확립과 자아상실 같은 기준을 거칠게 양분해 본다면 그녀의 소설 중 단순한 열정은 당연히 후자에 속한다. 후자라는 건 성장 계열이 글의 독자층 전반에게 고른 호감을 얻는다면 그녀가 쓴 상실 계열의 작품은 독자, 특히 평단에 야기한 반응은 열광과 악평으로 나뉜다는 거지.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성장 소설을 주로 읽어간다는 거야.
음,
음,
그럼으로써 호평을 얻고 그런 것들이 음, 대중화가 되는 것인데, 그렇지.
음. 공감을 더 불러일으키고,
예를 들면 우리가 읽었던 것 중에 아몬드를 손꼽을 수 있고
어, 스타피쉬 뭐 이런 것도
그쵸.
스타피쉬도 있고.
성장이고.
음.
맞아요.
그러나 이런 상실 계열의 작품이라고 한다면 역시나 비판과 악평들도 함께 감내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한다
음,
음,
네.
라는 이런 분류에서 소설을 이렇게 두 가지의 관점으로 볼 수 있다는 것도 신선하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그런 면에서 이 상실 계열의 작품으로 아니 에르노의 세 가지 작품을 볼 거고요.
음.
순서대로 사건, 단순한 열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여자, 이 세 권의 책을 살펴볼 겁니다.
음,
사건, 단순한 열정, 한 여자 순서는 어떤 의미로 정한 거예요?
음. 그냥 단순한 열정이 메인 같은데 내가 느끼기에는 난 사건으로 서문을 열어도 좋을 것 같은 게 너무 적나라해.
음, 음, 음.
그리고 있는 그대로 정말 아니 에르노의 한 권을 뽑아주라고 한다면 난 이 세 권 중에는 그 책인 것 같아. 사건.
아, 그래서, 왜냐면 사실 집필된 시점으로 따졌을 때 사건이 그나마 가장 최근이고, 그 다음에 단순한 열정, 그 다음에 한 여자를 제일 먼저 집필하긴 했는데, 제일 임팩트 있는 사건부터 하시죠.
음. 맞아. 음. 맞아. 이 세 권의 책 중에 본인에게 가장 솔직한 책이라고 보여지고 본인이 어, 작가인 아니
맞아. 음,
그쵸.
에르노를 있는 그대로 대중 앞에 드러낸,
어,
네.
정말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느낌으로 본인의 정말 치부와 온몸을 다 드러낸 책이라고 느껴져서,
어, 네. 그리고 본인 아니 에르노 작가도 인터뷰에서 자기가 썼던 수많은 자전적 책보다 사건에 대한 고백이 제일 어렵고 제일 힘들었대요. 제일 고통스럽고.
음, 음,
녹음을 들어오기 전에도 얘기했지만 얌얌이도 보면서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읽어내는데.
네.
음,
왜냐하면 표현이 너무 적나라하니까 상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화도 징그러운 장면 보면 저희 눈 감고 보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흐린 눈으로 하면서 빨리 넘긴 구절들이 <laughs> 많아요.
그려지니까.
너무 징그럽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래서.
자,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각 책을 다루면서 말씀을 드려보고 올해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아니 에르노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네.